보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 신약성경 284쪽쯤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또 어떤 또 말씀을 내게 말씀하시는지를 한번 잘 묵상하면서 읽어갔으면 좋겠습니다. 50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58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앞에 계신 분들 이렇게 한번 눈인사 한번 하시죠. 또 평안하셨습니까? 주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한번 눈인사로. <laughs> 네. 주일 말씀을 듣고 또 한 3일 길을 잘 걸어오시다가 또 함께 또 기도의 자리, 또 예배의 자리, 또한 말씀을 듣고 찬양하는 자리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하는 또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은혜를 삶으로 또 고백하면서 조금 조금씩 우리의 삶이 말씀의 힘대로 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제 제가 청년 사역을 할 때에 임원과 셀 리더를 했던 형제 자매가 결혼을 한다고 인사하러 왔습니다.
같은 교회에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 아이들이 중학생부터 그렇게 자랐네요. 같이 함께 이제 한 14, 5년을 자랐고 한 4년 정도 연애를 하였고 이제 결혼을 한다고 이제 찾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식 때 이제 기도를 부탁하더라고요. 그 친구들과 이제 식사를 하고 또 차를 마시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결혼 준비에 대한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 어떤 걸 뭐 잘 준비하고 있느냐, 뭐 집은 어떻게 됐느냐, 아니면 뭐 이렇게 결혼 이후에 신혼 어떤 그 여행은 어디로 가느냐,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결혼을 하기 전에 보면 이것저것 참 준비할 것이 참 많지요. 결혼식장에서부터 살림집에 대한 고민, 또 살림살이 등에 대한 신경 써야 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결혼하기 전에 이제 결혼하기 위해서 서로 이게 남녀가 준비하다가 싸우는 경우도 많이 종종 우리 주변 가운데 일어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때로는 너무 심하게 다투어서 안 좋은 결과도 나타나는 그런 것을 보기도 합니다. 여러분, 막상 그런데 이제 이런 많은 갈등과 어려움이 이제 준비 과정 가운데 있었지만 결혼식 날은 어떻습니까? 딱 결혼식 날이 돼서 그 결혼을 하게 되는 신랑 신부 그들은 이제 모든 이제껏 싸웠던 갈등과 겪었던 모든 어려움들은 잊어버리죠. 그리고 기쁘고 즐거운 새 출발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나면 이제 그 기분이 처음에 많이 듭니다. 부부가 되면 이제 변하는 것도 생겨나지요. 안정감이 생겨나더라고요. 아내와 남편이라고 하는 무엇인가 누군가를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이 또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니까요, 마음에 그런 안정감이 생겨나는 것을 경험합니다. 또 몸이 좀 건강해지는데 살이 붙지 않습니까? 네, 몸에 좀 이제 얼굴이 좀 퉁퉁해지면서 몸에 살도 붙는 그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저를 보면 그렇습니다. 저 결혼하고 난 이후에 살이 많이 찌더라고요. 보니 점점점 아마 우리도 경험한 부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도 사실은 결혼 날짜를 받아놓고 하루하루 기다리며 살아가는 신랑 신부와 같지 않습니까? 다시 주님 오시는 날에 우리는 그 날을 그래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 날이라고 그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 되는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잔치 가운데, 혼인잔치 가운데 나가지요. 그리고 영광스럽고 완전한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이지요. 오늘을 살아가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요, 지금 이 세상에서의 삶이 그 혼인잔치를 준비하는 날들입니다. 이 세상에서 매일매일 혼인잔치를 기다리며 준비할 때에 우린 다양한 문제들 앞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그 문제들 속에서 승리하는 비결이 있죠. 그것이 뭐냐면 이제 우리 사도 바울이 말하는 15장, 이제 고린도서 15장을 통해 가르쳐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부활하심의 그 승리의 힘이 우리 가운데 함께한다 라고 하는 것이고, 결국 그 힘 때문에 우리는 마지막에 주님과 다시 그 혼인잔치 가운데 있게 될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밤 우리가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모든 사망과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힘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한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그렇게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15장은 이제 우리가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아도 이 부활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고린도 교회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데살로니가에도 나와 있지요. 또 그리고 여러 교회들 가운데도, 초대교회 가운데도 부활에 대해서 오해를 하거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편지를 통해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다시 살아나심에 대하여 다시 한 번 더 올바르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라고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교회 성도들 가운데도, 특별히 고린도 교회 성도 가운데도 예수님의 부활도 믿지 않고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지어낸 이야기 또는 소설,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여러분, 신화, 소설 이것들은 사실이 아니죠. 꾸며낸 이야기, 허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활의 그것이 올바른 믿음 안에 서 있지 못하게 되면 여러분, 그 제대로 된 부활의 힘을 내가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올바른 부활에 대하여 깨닫고 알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중요하게 이 15장에 끊임없이 이 부활에 대하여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주님의 부활을 안다, 또 나는 그것을 인정한다라고 말하면서 자신은 부활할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고, 또 그리고 어떻게 죽은 자들이 부활할 수 있냐 아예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바울은 먼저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하는 것에 기초하여서 믿음의 사람들도 당연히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너희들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태어나신 분이시잖아요. 그런데 아직도 죽어 있는 분이시죠. 그리고 또한 그 예수님께서 정말 믿음으로 인하여서 복음의 은혜가 우리를 살린다고 하는 그것도 다 거짓말이 되는 것이죠. 바울뿐만 아니라 그 전에 믿음 안에 있던 사람들, 초대교회 당시 우리 이후에 믿음에 있던 사람들 모두가 다 어떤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까? 헛된 믿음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분이시고 부활의 첫 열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모든 믿음의 사람들도 죽음 이후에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반드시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고 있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 오시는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납니다. 그 몸은 이 세상에서 입었던 육신의 몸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영광의 몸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선한 행실을 삶으로 나타내며 살아갈 뿐 아니라 부활의 힘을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잘 살 것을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 장에서, 오늘 이 부활장에서의 마지막 단락입니다. 이 이후엔 이제 마지막 인사가 나오죠. 그 마지막 단락에서 다시 한 번 더 그 부활에 연관시켜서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과 더불어 믿음의 사람들은 반드시 부활하게 되는데, 그 부활할 때에 새롭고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어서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하고, 그것이 이 세상에서의 어떤 사망과 어떤 모든 것들도 깨뜨리고 승리하게 하는 힘이다 라고 강력하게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50절에서 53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부활할 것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썩지 아니할 몸으로 살게 될 것을 마지막으로 바울은 다시 한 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주일 새벽이죠. 예수님을 사랑했고 예수님 사랑하였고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이 끝까지 따랐던 여인들이 이제 예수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무덤 입구에 막고 있던 돌문이 어떻게 되었죠? 옆으로 굴러가 있었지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있던 무덤에 누가 앉아 있었습니까? 천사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천사가 전해준 소식을 듣고 여인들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지요. 여러분, 천사가 전해준 소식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알려주는 것이죠. 예수님의 묻었던 빈 무덤이 증거였고, 예수님 누우셨던 자리에 예수님은 계시지 않는 것이 부활의 증거였습니다. 부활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말씀도 있지만 누가복음 24장 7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7절입니다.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아멘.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도 바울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15장 3절과 4절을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15장 3절과 4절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다시 살아나사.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고 또한 이전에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 죽으셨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고 또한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이죠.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하나님 나라 올라가신 주님께서 천사들의 나팔 소리와 함께 세상에 다시 오시면 이미 죽은 믿음의 사람들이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 생명의 부활에 참여할 것입니다. 이 세상은 혈과 육에 썩을 것으로 사는 세상이죠. 하지만 영광의 부활 때의 육신은 하나님 나라에서 썩지 아니하는 것으로 변화되어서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 52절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5장 52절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아멘. 죽은 자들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 부활할 것을 얘기하죠. 그리고 누구도요? 우리도 변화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 막 우리는 죽지 않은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땅 가운데 있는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로 그 부활의 은혜 가운데 함께 동참하게 될 것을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이 요한복음에서는 이것을 거듭났다라고 말하죠. 그리고 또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 반드시 다시 살아나서 썩지 않을 새로운 영광의 몸으로 변화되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뿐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 때 거듭난 것은 무엇입니까? 이게 우리가 솔직하게 보면, 보여지는 것을 보면 우리의 영이 거듭난 것이 육은 아직 그대로이지요. 육은 그대로이고 우리의 영은 새롭게 태어난 것이죠. 우리의 몸은 예수님 믿음 이후에도 여전히 죄 아래 있을 때의 몸 그대로이고 그러한 삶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가죠. 그래서 현재의 몸 그대로 다시 살아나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간다는 것이 아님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몸 상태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썩어질 현재 육신을 벗고 썩어지지 않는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죽음은 결코 슬픔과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가까운 사람, 또한 정말 친한 사람의 죽음은 우리를 슬프게 하고 힘들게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영원한 슬픔, 영원한 두려움이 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썩어질 육신의 죽음은 하나님 나라의 유산을 받기 위한 것으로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땅 가운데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의 몸으로 새롭게 우리는 변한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백성으로 부활의 신앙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잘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53절부터 58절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에서 승리하셨음을 바울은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과 하나님 나라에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라고 우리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에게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이 약속은요, 모든 믿는 자에게 주어진 것이죠. 무엇입니까? 로마서 10장 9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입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어떻게 됩니까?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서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 구원받는다, 이렇게 지금 바울은 말하고 있지 않죠? 물론 그것뿐만이 아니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것도 믿어야, 마음에 믿어야 구원이 얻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님이 내 죄 사함을 얻겠지만 난 부활은 인정되지 않는다, 나는 잘 내 이성과 내 어떤 경험, 내 지식을 못 믿겠다, 그러면 이 바울의 말에 의하면 구원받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죄 용서함을 위해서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예수님은 죽으셨습니다. 죽으셨을 뿐 아니라 새로운 생명 가운데서, 새 생명 안에서 행하고 하나님께 도우심과 함께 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부활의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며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예수님 죽음의 자리에서 살아나신 생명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었다 할지라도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을 얻게 됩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의 특별한 특권을 오늘 선포하고 있는데 그것이 55절부터 58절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55절부터 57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55절부터 57절입니다. 시작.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무엇을 주신다고요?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라고 바울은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지금 선포하고 있고 그 특권을 누릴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부활의 신앙을 가진 여러분, 사망 권세를 이긴 승리의 놀라운 믿음이, 은혜가 이미 우리 가운데 주어졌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세상에서 승리를 선포하며 담대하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죽음뿐 아니라 이 세상에서의 삶도 아무런 두려움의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사망이 쏘는 것은 죄이지만 우리의 이 죄를 예수님께서 직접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값을 지불하셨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믿음의 사람들은 사망의 지배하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죄의 노예 생활로부터 자유의 몸이 되었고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으며 굳게 승리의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사망을 이긴 그 부활의 믿음에서 나오는 신앙의 힘을 가지고서 주 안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우리 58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으면서 우리 함께 선포하면서 한번 나아갑시다. 우리 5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아멘. 한 번 더 읽읍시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바울은 부활의 신앙을 믿고 주님 위해 수고한 모든 사람의 수고가 헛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고 더욱 주님을 위한 일에 힘쓰는 삶을 살 것을 마지막으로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소망은 확실하기에 우리는 세상과 타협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도 타협하지 않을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부활의 신앙이 확실하기에 우리가 고난 가운데 흔들리고 넘어질 수 있고 너무 견디기 어려워 힘들어 쓰러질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에도 인내하면서 삶을 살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이 될 수 있고 그 인생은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활을 부인하는 거짓 가르침이나 이 세상에서 어떤 전부인 듯 유혹하는 어떤 세상의 가치관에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부활의 힘을 가지고 끝까지 잘 감당하여서 어린 양의 혼잔치에 함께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놀라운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부활의 믿음을 흔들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흔들 수 없는 사실이듯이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이 세상의 고난과 힘든 상황 속에서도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하신 그 주님과 함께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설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죽음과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 믿음으로 부활의 힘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게 되고 어떤 이 세상 가운데 낙심할 일도 절망할 일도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설 수 있게 됩니다. 주님의 부활의 힘이 우리의 매일 삶 가운데 함께함으로 우리가 힘써 승리하는 삶을 잘 살 수 있기를 위해서 이 밤에 다시 한 번 더 찬양과 기도 가운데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 번 더 여러 가지 힘겨운 삶, 정말 두렵고 어려운 유혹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사는 우리에게 정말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죽음과 어둠과 사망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부활의 힘이 오늘 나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힘겨운 상황 가운데도 우리는 넉넉히 승리할 수 있음을 선포하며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밤에 다시 한 번 더 기도하며 찬양하며 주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 그 부활의 힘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 성령님을 통해 경험할 수 있게 주시고 믿음으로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함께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